역사쉼터 특별기획 국가의 기원과 진화. 봉건제. 역사시대 초기 모든 국가는 하나도 예외 없이 도시국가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도시들은 힘을 축적하고 세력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리고 영역국가로 변모했습니다. 하지만 이 체제는 완전한 통합국가가 아니었습니다. 하나의 중심 도시가 힘을 앞세워 다른 도시들에게 종주권을 인정받는 구조였습니다. 독립된 도시들이 강력한 도시에 형식적인 충성을 바치는 체제. 우리는 그 질서를 봉건제라고 부릅니다. 지금부터 인류가 제국과 국가 사이에 만들어낸 정치 질서, 봉건제의 역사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세계사적으로 보면 봉건제는 어느 지역이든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정치체제였습니다. 중앙의 권력이 약할 때 인간 사회는 자연스럽게 관계의 질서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주군과 봉신의 관계, 즉 충성과 보호의 의무로 묶인 봉건제의 형태는 그 기원을 중국의 주나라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주나라 이전 중원의 패권은 상나라가 쥐고 있었습니다. 상나라는 제사와 군사력을 기반으로 도시연맹을 형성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직 완전한 영역국가는 아니었습니다. 영토를 직접 통치하기보다는 도시마다 독립된 지배자가 존재하고 왕은 그 위에 위치한 종교적 군사적 중심이었습니다. 그러나 상의 지배는 너무 폭력적이고 잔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틈을 파고든 게 주족이었습니다. 그들은 상나라의 폭정에 저항하며 새로운 질서를 주장했습니다. 왕의 권력은 신의 뜻이 아니라 백성을 보호하는 의무에서 나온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 결과 일어난 사건이 바로 상주혁명, 중국사 최초의 왕조 교체이자 정당한 혁명이라는 개념이 탄생한 순간이었습니다. 주나라가 봉건제를 시행한 이유는 단순히 고대의 미숙한 통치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봉건제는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주나라 역시 서방의 작은 도시국가였습니다. 그들은 강대한 상나라를 무너뜨리기 위해 수많은 부족과 도시들의 협력을 얻어야 했습니다. 즉 연합을 기반으로 한 혁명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혁명 이후 문제가 생겼습니다. 각 세력들은 상나라와 전쟁에 공헌했지만 각자 군사력과 영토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공을 무시할 수 없었던 주나라는 정치적 타협으로 그들의 영역을 인정했습니다. 왕은 모든 땅을 직접 다스리지 않고 공신과 친족에게 토지를 봉하고 나라를 세울 권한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봉건이라 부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봉건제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나라는 또 하나의 중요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바로 제이의 주나라를 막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천명사상으로 왕권의 정당성을, 종법 질서로 혈연적 통합을 유지했습니다. 이렇듯 주나라의 봉건제는 고대 기준으로는 직접 통치가 어려운 거대한 지역을 어떻게든 세력권 안에 두기 위한 가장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체제에는 결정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왕실의 권위가 흔들릴 때 제후들을 통제할 방법이 사라진다는 점이었습니다. 초기에는 혈연과 결혼으로 엮인 제후들과 종친들이 왕실의 일원이라는 자부심으로 협력했습니다. 하지만 세대가 지나고 촌수가 멀어지자 그들은 더 이상 한 집안이 아니었습니다. 왕실의 이름은 남았지만 정치적 연대감은 사라졌습니다. 결정적인 전환점은 견융의 침략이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주나라의 왕실은 수도를 잃고 호경을 떠나 낙읍으로 천도했습니다. 이제 왕은 더 이상 권력을 상징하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제후들이 모여 유지하던 회맹체제, 느슨한 질서의 마지막 끈마저 끊어졌습니다. 그리고 중원은 드디어 춘추시대로 들어서 제후들이 천자의 권위를 대신하기 위해 싸웠습니다. 전국시대에 이르면 봉건의 그물망은 완전히 무너지고 관료와 행정, 법으로 움직이는 군현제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중국 대륙은 교통과 통신이 발달하지 않았던 전근대 국가에게 너무 거대한 공간이었습니다. 황제가 모든 지역을 직접 통치한다는 것은 이론적으로는 가능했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진나라 이후의 통치자들은 모두 같은 고민을 안고 있었습니다. 진나라를 이은 한나라는 이 문제에 나름 답을 내놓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군국제입니다. 한무제 이후에는 제후국을 대부분 폐지했지만 그 대신 지방 태수에게 막강한 권한을 부여했습니다. 결국 통치 구조는 여전히 봉건적인 위임 체제였던 것입니다. 이후 등장한 왕조들도 이 틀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당나라는 지방 통제력이 약화되자 각지에 사실상 왕과 다름없는 절도사를 파견했습니다. 이들은 공식적으로 조정에서 파견된 존재지만 때로는 세습까지 할 정도로 독립적이었습니다. 송나라는 이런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 역사상 유례없는 문치주의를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행정의 비대화와 비효율적 체제에 짓눌렸습니다. 명나라는 송나라의 기조를 이어받았지만 광활한 국경지대에서는 이 원칙이 느슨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조선계 장수 이성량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등장한 청나라 또한 명의 제도를 이어받았지만 지방 통치를 맡은 총독과 순무가 막강한 권한을 행사했습니다. 결국 중국의 봉건제는 형식적으로는 중앙 집권으로 전환되었지만 통치 방식의 본질은 끝내 봉건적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유럽의 전형적인 봉건제 또한 중국과 크게 다르지 않은 고민에서 출발했습니다. 넓은 지역을 직접 다스리기에는 교통과 통신의 한계가 너무 컸던 것입니다. 로마 제국은 공식적으로 봉건 국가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도 이미 봉건적 성격이 존재했습니다. 각 도시들은 일정한 자치를 유지했고 로마와 각 도시 사이에는 클리엔텔라라 불리는 의무와 보호관계가 있었습니다. 이 관계는 로마의 행정 질서와 결합되어 수백 년 동안 제국의 결속을 유지시켰습니다. 하지만 로마의 지배 아래서도 지방의 독자적인 문화와 정체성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로마가 무너졌을 때 그 잔존한 지방색과 인간관계의 망이 새로운 질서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서로마 제국의 멸망 이후 새롭게 등장한 게르만 왕국들은 자신들이 대륙 전체를 지배하기에는 소수의 정복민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힘으로 모든 지역을 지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방식이 로마의 행정과 법률을 일부 계승하면서 자신들의 전통적 전사귀족 질서를 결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각 지역의 유력자와 도시귀족들 그리고 상위 게르만 전사층이 함께 참여하는 주군과 봉신의 계약 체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체제 속에서 왕은 절대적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모든 땅의 주인이라기보다는 모든 계약을 보증하는 최상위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유럽의 봉건제에는 다른 지역의 봉건제와 뚜렷이 구별되는 또 하나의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교회의 존재였습니다. 유럽은 신앙의 네트워크로 세계를 묶었습니다. 봉건제는 본질적으로 분열을 내포한 체제였습니다. 제후들은 각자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고 왕은 언제든 도전을 받을 수 있는 불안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유럽 전역을 하나의 정신적 네트워크로 연결했습니다. 교황청에서 수도원, 사원, 주교좌 성당으로 이어지는 교회 조직은 오늘날의 행정기관이자 통신망이었습니다. 사제들은 문자를 다루는 유일한 계층이었고 편지와 교서, 수도사들의 이동을 통해 정보와 명령이 대륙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또한 왕들은 교회를 정치적 완충장치로 이용했습니다. 제후들이 지나치게 강해질 때 그들은 땅의 일부를 교회에 기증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이로써 교회는 거대한 주교령을 형성했고 수도원과 대성당은 단순한 종교시설을 넘어 정치적 균형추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왕에게는 제후를 견제할 수단이 생겼고 교회에게는 영토와 권위가 주어졌습니다. 그 결과 유럽의 봉건제는 신앙과 세속의 이중구조 위에서 수백 년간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신앙적 통합의 기억은 오늘날까지 유럽의 정치구조 속에 남아있습니다. 작은 도시와 지역이 각각의 전통과 자치를 유지하면서도 하나의 연합으로 함께할 수 있었던 배경, 그것이 바로 교회가 남긴 봉건의 유산, 신앙을 통한 연방적 통합의 기억이었습니다. 한반도는 역사시대 이후 사전적 의미의 봉건제가 공식적으로 실행된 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패권을 얻은 도시가 영역국가로 발전하는 과정에서 흡수된 지역의 유력자들에게 기득권을 인정하는 형태의 봉건적 관계는 분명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신라의 삼국 통일이 모든 것을 바꾸었습니다. 신라는 당나라의 제도를 받아들이며 중앙 집권을 시도했지만 그 기반이 될 만한 충분한 동화 과정이 없었습니다. 결국 지역의 자율성과 왕권이 충돌하면서 그 부작용은 후삼국 시대의 분열로 이어졌습니다. 이후 들어선 고려는 명목상으로는 중앙집권적 국가였지만 현실적으로는 각지의 호족들에게 상당한 지방자치와 권한을 인정했습니다. 왕조는 그들의 힘을 빌려 통일을 완성했고 그 대가로 그들의 영향력과 세습적 지위를 봉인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몽골의 침략이 시작되어 호족이라는 계층이 역사 속으로 사라질 때까지 지속되었습니다. 결국 고려의 지방통치는 법으로는 중앙집권이었지만 현실적으로는 봉건적 요소를 많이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일본의 야마토 정권은 처음부터 통일국가로 출발하지 않았습니다. 그 기원은 한반도에서 건너온 도래인 계통의 도시국가 연합체였습니다. 일본 초기 국가는 여러 도시들이 하나의 중심으로 결속한 연맹왕국의 형태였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이 중국의 당나라의 제도를 받아들여 율령제를 정비할 때 지방행정 단위를 쿠니, 즉 나라로 설정했다는 점은 그들이 본래 도시국가의 전통을 가진 존재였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본격적인 봉건제의 형성은 훨씬 뒤의 일입니다. 율령제가 붕괴되고 총영제의 악용으로 귀족들이 장원을 소유하며 봉건화되었습니다. 이 시점부터 일본 사회는 점차 귀족과 사무라이, 즉 무사계층이 중심이 되는 구조로 변했습니다. 귀족은 경제를, 무사는 군사력을 쥐게 되었고 천황의 권위는 점점 형식화되었습니다. 결국 무로마치 막부 시기에 이르면 조정은 완전히 실권을 잃었고 막부조차 지방 통제를 유지하기 어려워졌습니다. 이에 쇼군은 다이묘들에게 충성 맹세만을 받고 자율적으로 통치하는 사실상 봉건제적 질서가 성립하게 되었습니다. 이 구조는 이후 에도막부를 거쳐 메이지 유신 직전까지 천년 가까이 일본 정치의 근간으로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본 봉건제는 동남아시아의 만다라 체제입니다. 이 체제는 앞서 살펴본 중국이나 유럽, 일본의 봉건제와는 성격이 전혀 달랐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법적 구속력이 없다는 점입니다. 만다라 체제에서 국가는 하나의 고정된 영토가 아니라 영향력의 원으로 인식되었습니다. 중심 도시는 권위를 가진 왕도였지만 그 권위가 미치는 범위는 시간과 상황에 따라 끊임없이 변했습니다. 이 질서에서 패권을 얻은 도시는 주변 소국과 부족들에게 조공과 충성을 요구했지만 그 관계는 어디까지나 인간적 신뢰와 의례에 의존했습니다. 법적 구속력이 없는 봉건이었던 것입니다. 이미 법이 있어도 제후가 강해지면 하극상이 벌어지는 것이 봉건인데 만다라 체제에서는 그 법조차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권력의 중심은 언제나 불안했습니다. 왕이 서거할 때마다 후계자들은 주변 세력의 도전을 받아야 했고 때로는 전 왕의 제후가 새 왕을 대신해 새로운 중심이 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봉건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봉건제는 단순히 옛날의 통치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서로 다른 문화권과 넓은 지역을 하나의 질서 아래 두기 위한 인류의 정치적 실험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봉건제의 발전형이 오늘날의 연방제 국가라고 생각합니다. 넓은 영토를 가진 미국, 작은 영토지만 지역마다 독특한 전통과 정체성을 지닌 독일을 보면 그 특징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다양성을 인정하면서도 하나의 중앙 질서로 묶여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조금 다릅니다. 몽골의 침략 이후 지역적 개성과 지방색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 영토 어디를 가든 문화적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그곳에는 지역의 색깔 대신 그저 박제된 유적과 유물만이 과거의 지방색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과연 지금 우리가 실행하고 있는 지방자치라는 제도가 우리 사회의 현실과 정체성에 어울리는가? 봉건제의 본질이 무엇이었는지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이름만 바꿔 시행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 이해 위에서야 우리의 지방자치 그리고 국가 형태를 더 현실적이고 성숙하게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서야 우리는 현실에 맞는 통치의 형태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